네, 안녕하십니까. 어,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입니다. 자, 오늘도 여러분들과 함께 매매 계속 진행하고 있는데요. 우리 오늘 또 상한가가 들어간 종목이 또 나왔어요. 아, 보여드릴게요. 언제 추천이 나간 거냐 그러면 지금 우리가 매매를 하고 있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보시면은, 자, 어, 텔레방에서 드린 거죠. 자, 보시면은 이렇게 아, 십일월 이십육일에 어, 조금 단기적으로 보겠다라고 해서 가지고 갔던 종목이 바로 유비온이었거든요. 유비온. 어, 유비온 우리가 정확하게 분할로 대응을 해가지고 수익을 냈습니다. 근데 일단은 지금 홀딩을 시켰고요. 어, 추가적인 상승이 더 나올 거니까 요 오픈방에서 계속적으로 제가 여러분들께 이렇게 원포인트 해드리고 있어요. 무료 텔레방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가지고 오셔서 함께 대응해 가시면서 매매 이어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지금 시장에서 여러분들이 집중하셔야 되는 건데, 자, 잘 들으세요 여러분. 중요한 부분이에요. 따라만 하셔도 수익 납니다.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무료 텔레방, 여러분 따라만 하셔도 수익 나요. 자, 토요일 날, 그죠? 토요일에 이재명 관련주를 우리가 왜 지금 봐야 되냐면 탄핵안이 표, 표결이 되었고 표결에서 어떻게 됐어요? 가결이 되었죠. 어. 자, 당연히 뭐예요? 뉴스에 나오면, 제가 지난주에 말씀드렸어요. 뉴스에 나오면 얘네들 빼기 시작할 거다. 음. 아무리 뭐, 뭐 올린다라고 하더라도 월, 어, 월요일까지만 올릴 거고, 올린다라고 하더라도 분명히 뺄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죠. 왜 그러냐면 공포의 매수에서요. 공포의 매수. 자, 그리고 뭐예요? 뉴스의 매도. 호재 뉴스가 나오면은 분명히 매도세가 하락으로 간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런데 요게 포인트예요. 오늘의 원포인트입니다. 세력들이 매집을 해요. 매집을 해서 빵 하니 올립니다. 그러면 매수해놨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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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 계속 들어갔겠죠? 그리고 본인들이 가지고 있는 물량으로 돈을 계속 써서 올릴 거예요. 그러면 요때쯤 되면은 이제 개인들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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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도 들어갈래 나도 들어갈래 점점 점점 들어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 세력들이 가지고 있던 현금이 뭐 계속 땅 파서 나오는 게 아니잖아요. 그죠? 현금이 고갈이 될 것이다. 그러면 이것을 현금화하는 작업이 필요해요. 물론 올리면서도 한 번씩 작업을 하지만 내리면서 현금화를 시킵니다. 그죠? 그럼 현금이 다시 생겼어요. 그죠? 요 상태에서 다시 올리면, 기술적 반등을 통해서 올리게 되면 개인들은 더 따라붙겠죠. 그러면서 처음에는 백억이 들어갔던 게 그 다음에는 팔십억, 그 다음에 오십억, 어, 그 다음에 삼십억, 이런 식으로 줄어들면서 본인들은 수익을 계속 챙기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남아있던 물량을 마지막으로 해먹는 걸 보고 우리가 뭐라 그래요? 설거지라고 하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개인들만 들어온 사람들만 위에 고점에서 물리게끔 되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러한 타이밍을 우리가 잡아서 올라갈 때 따라 들어가지 말고 요 눌리는 자리를 잡자라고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 이재명 관련주들 분명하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하셔갖고 들어갈 자리가 나오니까 확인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몇 종목만 간단하게 좀 살펴볼 건데, 이 종목에 대한 매수 타점, 정확한 매수 타점은 우리 무료로 진행하고 있는 요 어, 무료 텔레그램 방이죠. 이 방에 오시게 되면요, 제가 이렇게 원포인트 계속 해드리고 있고, 자, 생방송도 진행하죠. 자, 보시면 여기 생방송 진행했죠? 여기 보이시나요? 네, 생방송 진행을 했습니다. 그래서 생방송에서 여러분들께 어떻게 진행이 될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으니까 체크하셔가지고 함께 대응해 나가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이쪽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 무, 어, 무료 텔레그램입니다. 무료 방이에요. 자, 여기에 하단에 보이는 요 번호 둘둘구육에 팔칠칠육 번으로 참여, 문자 참여라고 보내주시거나 보너스라고 남겨주시면 제가 여러분들과 함께 대응을 할 수 있는 종목, 멋진 종목으로 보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영상의 구독과 좋아요 굉장히 큰 힘이 되니까요. 여러분 한 번씩만 좀 부탁드리도록 할게요. 자, 그러면 지금서부터 한번 우리 이재명 관련주들 어, 어느 정도로 눌려있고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형지 아이엔씨예요. 형지 아이엔씨인데 얘는요, 여러분, 자, 이렇게 보시면요, 네이처셀하고 똑같죠? 응? 네이처셀하고 차트가 똑같단 말이에요. 지금 누르고 있는 거죠. 그런데 어? 누가 보더라도 이 앞자리에서는 해먹은 자리가 없잖아요. 이거 다 매집을 했겠죠. 매집하고 나서 지금 올리고 있는 거예요. 근데 여러분들은 휴대폰으로 차트를 보시니까 와, 이거 되게 많이 올라갔네, 와, 이렇게 빠지네, 끝났나 보다 라고 생각을 하시겠지만 얘는 아직 발동도 안 걸린 종목이죠. 그죠? 단기 급등이 조금 경-, 어, 뭐 급격하게 나왔기 때문에 단기적으로 현재 눌림이 발생을 하고 있으나 지금 얘도 마찬가지로 중요한 자리를 잡는다라고 하면 요 자리가 되겠죠. 이렇게. 그죠? 이렇게 될 겁니다. 그럼 요 자리에서만 얘네들이 반등이 나와주면 되는데 지금 이게 고점이냐고요. 고점 아니죠. 천칠백만 주짜리 종목인데 여기에서 천사백이 터졌어요. 의미 있죠. 자, 그러면 고점이 어디예요? 지금 여기 있잖아요. 여기가 갭이에요. 이만큼이. 최소한 아무리 못해도 갭의 상단까지는 올라가야 되겠죠. 응? 요렇게. 요렇게 가서 여기에 천칠백오십 원에서 때려 맞는다라고 하더라도, 그죠?
여기까지는 가서, 가서 저항을 맞고 빠지더라도 빠져야지. 추가적인 상승은 얘는요 나옵니다. 지금 우리가 고점을 단기 고점 여기, 단기 저점 여기로 잡았을 때에도 대응가가 나오고요. 저점을 여기로 잡아도 대응가가 나와요. 어. 그러니까 얘네들이 들어간 우리가 그 평단가만 잘 맞춰준다라고 하게 되면 좋은데, 한 가지 요 자리 있죠. 요 자리. 여기 상단 여기 여기 얼마예요? 대략 구백, 구백삼십사 원 정도 될 것 같아요. 어, 요 위로만 좀 올라와 줬으면 좋겠다. 꼬리가 요렇게 달려가지고 여기에서 음봉이어도 괜찮고 양봉이어도 괜찮아요. 요런 식으로 요 자리만 조금 오늘 오후장에 조금 회복을 시켜준다라고 하게 되면 더욱더 어, 명확해지는 거죠. 상승할 수 있는 패턴이. 요 자리만 좀 보자. 요 자리만. 어, 조금만 지켜줘라. 일단은 하단에서 지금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저점을 깨면서 겁을 줬어요. 야, 난 더 빠질 거야. 나 완전히 빠져버릴 거야. 나 완전히 어? 삐뚤어져 버릴 거야. 라고 하면서 요렇게 빠지잖아요. 그러면 쫄려가지고 다 나간다니까요. 왜? 전저점을 깨버렸잖아요. 그죠? 전저점을 깨버리기 때문에 도망을 나가야 되는데 나가는 사람들이 없어. 다 들고 있어. 왜 들고 있을까요? 얘네들이 여기에서 해먹었다라고 하더라도요, 분명하게 설거지 캔들은 한번 나와줘야 되거든요. 근데 설거지 캔들이 수익, 이제 이 상승률이 작지가 않아요. 음, 작지가 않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시겠죠? 어, 우리 형지 아이엔씨도 여러분들 좀 관심 가지시고 보시면은 분명하게 좀 도움이 될 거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케이, 형지 아이엔씨였어요. 자, 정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오늘 상승이 나오고 있는 섹터에 들어가가지고 이십 퍼센트 상승한 종목, 어? 이십오 퍼센트 상승한 종목, 이거 지금 리딩방에서 추천 무지하게 나올 거란 말이에요. 이거 여러분들 보시지 마시고요. 진입하지 마세요. 마시고 어떤 종목을 봐야 된다? 현재 하락하고 있는 거. 뭐예요? 조정을 받는 종목들. 아니, 공포에 매수해야 된다니까. 공포에. 공포에 매수해서 뉴스에 파는 거예요. 근데 왜 여러분들은 뉴스에 들어가고 공포에 매도하냐고. 그죠? 지금 조정을 하고 있는 것은 큰 그림으로 봤을 때 현금화를 하고 있는 거고, 현금화를 했다는 얘기는 추가적인 상승을 만들어낼 건데, 만약에 얘네들이 끝내기 위해서 현금화를 했다라고 하면 거래량이 많이 나와야 되겠죠. 많이 매도를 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근데 거래량이 없어. 작은 물량으로도 지금 내려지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추가 상승을 노리겠죠. 아직 물량 다 안 나왔으니까. 내가 예를 들어 천만 주를 갖고 있는데, 어? 뭐 예를 들어 이백만 주 가지고 어떻게 했어요? 막 내렸어. 그럼 나머지 어떻게 할 거냐고요. 그죠? 나머지 물량 가지고 해먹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 자리가 분명하게 나올 거다. 아, 이렇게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올라가는 종목만 보지 마시고 내려가는 종목들도 좀 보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자, 요쪽 방으로 입장을 하시면은요, 무료방인데 아래 지금 하단에 번호 있죠? 이이구육에 예, 뭐예요? 팔칠칠육 번이에요. 요 번호로 참여 또는 어, 보너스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보너스 종목 하나 드릴 겁니다. 보너스. 그래서 여러분들이 참여하시는 분들께는 제가 보너스 종목 드릴 테니까 확인하시고 입장하셔서 함께 하시자라고 말씀드리는 거예요. 지금 우리요 여러분 오늘 어, 저 뭐예요? 유비온 상한가 들어갔었고요. 그리고 저기 뭐예요? 캐리소프트. 이 방에서는 거짓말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 방에서 지금 다 참여를 하고 계시기 때문에 거짓말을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 방으로 입장을 원하시는 분들은 참여하셔라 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백 퍼센트 무료다. 어지간한 유료방보다 수익 더 잘 난다라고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참여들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있는 번호로 참여 문자 남겨주시기를 바랍니다. 자, 점심 식사 맛있게 하시고요. 음, 저는 오후장에 아, 텔레방에서 어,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이고, 김주희님, 네, 감사합니다. 자, 어, 오후장에서 여러분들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소액으로 일억 만들기, 자, 원포인트 여의도 이박사였습니다.